아이뮤즈레볼루션l11 태블릿 피씨는 뛰어난 디자인과 가성비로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. 이십칠 센티미터의 고화질 디스플레이와 octa-core 프로세서가 조화를 이루어 눈이 즐거운 화질을 제공합니다.
Artlist dot i o.
팔 기가바이트 램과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저장 공간으로 성능과 저장 용량 모두 만족스럽습니다. 오백십구 그램의 가벼운 무게와 칠 점 이 밀리미터의 슬림한 두께로 휴대성도 뛰어납니다. 사용자들은 아주 만족해요 라는 반응을 보이며 특히 성능 대비 저렴한 가격에 감동하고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이 태블릿은 크리스마스 선물로도 제격이며 여러분의 아이디어를 실현할 수 있는 완벽한 파트너입니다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